쌍둥이 기출 십 번. 다음 중 소인수분해를 바르게 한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했어요. 일 번부터 같이 보면 오십육은 이 제곱 곱하기 십사이다 하면은 틀렸죠. 십사는 소인수가 아니죠. 그러면 십사는 이 곱하기 칠로 또 쪼개어지기 때문에 오십육은 이의 총 세 개, 삼 제곱 곱하기 칠이라고 표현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일 번은 틀렸고, 자, 이 번 칠십이는 이 세제곱 곱하기 구, 구는 또 소인수가 아니죠. 구는 삼 제곱이라고 표현해줘야 되니까 틀렸습니다. 자, 삼 번 백팔은 이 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, 어, 백팔은 어, 이렇게 하면 맞는 표현이네요. 자, 사 번 백오십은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십이다. 십이 또 틀렸죠. 십은 소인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 곱하기 오로 바꾸어서 백오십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제곱이라고 써야지 맞는 소인수분해입니다. 자, 오 번 삼백오십은 이 곱하기 오 제곱 곱하기 칠이다. 어, 소인수분해가 잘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옳은 것은 삼 번과 오 번입니다.